이런 것을 통해서 힘든 부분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이런 이야기를 꺼냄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세상과 연결되고 싶구나. 그런 자신의 바람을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심각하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셔야 되겠지만 이런 질병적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통 연결의 어떤 감정적 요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셔서 ADHD 여기 뭐 성인 ADHD 책 표지를 제가 올려놨는데 성인 ADHD 호소하는 사람도 많고 뭐 번아웃, 우울증 뭐 다양하게 많습니다. 요즘 이런 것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졌나 한 얘기를 자기개발적 측면으로 한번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이런 것이 왜 그런지를 설명드릴 때 여기 써있는 번아웃과 우울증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자주 드립니다. 혹시 번아웃과 우울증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보면 번아웃 증후군의 자기 진단 방법, 뭐 정신적으로 지쳐있다, 피곤하다, 뭐 긴장을 느낀다, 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음식 약죽을 즐긴다, 무기력하다, 이런 얘기 대충 이렇게 무기력, 예? 뭐 여유가 없다, 냉소적, 뭐 긴장, 피곤, 지침, 이런 것들 들으니까 어떠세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들어왔던 우울증하고 상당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이게 그러면 우울증하고 되게 비슷한 건 것 같은데, 그러면 뭐가 번아웃이고 뭐가 우울증이야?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금 좀 단적으로 이런 걸 가르치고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슬픈 얘기지만 사실 이런 번아웃이 과거에 있었던 우울증과 그다지 다른 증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우울증이라는 말 대신 번아웃이라는 약간 배터리 앵꼬, 배터리가 앵꼬가 난 것 같은 이런 개념의 우울증을 새롭게 이야기하냐면 이 앞에 번아웃 증후 앞에 붙여진 내용들의 서들을 보면 그 핵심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맡은 일, 수행, 또 여기도 일, 퇴근, 아침, 출근, 일, 계속 일, 출근, 퇴근, 업무, 직무 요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죠? 그럼 뭘 알 수 있습니까? 아니 뭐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그 우울하니 어쩌네, 더 헛소리 하고 있네, 흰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매도하기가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여기 보면 이 사람이 계속 어떤 일을 한대요. 맨날 출퇴근을 한대요. 업무를 열심히 한대요. 그래서 약간 무기력하고, 여기 무기력이죠. 있죠. 무기력하고 방어적이고 여유가 없다. 그러면 이 사람은 약간 비난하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 일을 열심히 너무 많이 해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서 그래서 지치고 피곤해서 삶의 에너지 배터리가 앵꼬가 돼서 그래서 무기력하고 우울하거나 이렇게 되면 자기가 우울하다는 걸 주변에 얘기할 때 명분을 가지기 쉽잖아요. 그냥 우울하면 나 요즘 우울해, 우울증인 것 같아, 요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명분이 부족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공감, 이해, 존중, 배려 요런 것들을 받기가 애매한데, 이렇게 번아웃이란 개념, 업무나 일에 지치고 피곤해서 배터리가 앵꼬된 것 같다, 요런 식의 것들이 좀 명분이 생기면 주변으로부터 공감, 이해, 존중, 배려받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과거의 우울증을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기 쉽고 격려받기 쉬운 어떤 명분을 얹어낸 새로운 형태의 트렌드적 우울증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크게 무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면 나머지 부분들 ADHD라든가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공황장애라든가 요런 부분들을 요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유들이 뭐 때문이구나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자신의 힘든 부분을 얘기를 해서 아까 말씀드린 이해, 공감, 존중, 배려받고 싶을 때 어떤 사회적 명분의 꺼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렇게 여기 써있는 제가 보여드린 이런 집중을 못하고요. 감정 조절에 어려움이 있고 산만하고 주의력 결핍, 즉 산만 플러스 충동 조절 장애. 사실 ADHD의 본질은 어떤 사람이 주의력이 좀 부족해서 산만하고 충동적인 겁니다. 아, 나 산만하지 왜 이렇게, 아, 나 이렇게 충동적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하면 아까 우울증하고 되게 비슷해지죠. 아니 뭐 산만한 게 벼슬이냐고, 뭐 충동적인 게 자랑이냐고요. 그렇진 않잖아요. 그때 그냥 산만하고 충동적이다가 아니라 ADHD, 그리고 또 요즘 유행하듯이 앞에 성인 ADHD라는 걸 갖고 있으면, 이게 성인 ADHD라는 게 뭡니까? 의학에서 진단이 나오는 진단명을 가지고 있는 정신적 질병이나 아픔이잖아요. 이렇게 뭔가 이런 걸 갖고 있으면 왠지 의학적으로 저 사람의 문제가 분명히 있고 꾀병이 아니고 우리도 그 사람을 이해, 공감, 존중, 배려해줘야 될 것 같은 어떤 사회적 분위기, 예? 사회적 명분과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에 자신의 이 힘든 부분을 꺼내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정말로 의학적으로 뭐 DSM 기준으로 어떤 병리적 질병의 진단명이 나오는 게 아니더라도, 아, 나 ADHD인 것 같다. 나 번아웃인 것 같다. 나 약간 공황장애 증세가 있는 것 같다. 나 공포증이 있는 것 같다. 나 조울증이 있는 것 같다. 라고 얘기하는 게 차라리 낫겠죠. 또 그러다 보면 그런 것들을 꺼내면 구구절절, 왜냐면 이게 대충 어떤 증상인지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다 보니까 구구절절 내가 뭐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뭘 어떻게 해서 그때 무슨 증상이 생겨갖고 뭐 약간 이렇게 징징대는 것처럼 얘기할 필요도 없고, 짧은 단어적 표현만으로 자신이 힘든 현상적 설명이 쉽게 가능하고 사회적으로 그럴만하다라는 명분도 생기고 그런 사람들을 이해, 공감, 존중, 배려해주는 분위기도 생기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요즘에 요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뭐 정신건강의학에 종사하는 어떤 뭐 정신과 닥터분들을 비롯해서 뭐 어떤 임상심리학 하시는 분들이든 카운셀러 하시는 분들이든 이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우려하는 부분들의 이유와 해결책도 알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요즘 보면 패션 우울증, 패션 ADHD 같은 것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가 많이 높습니다. 마치 뭐 우울이 유행인 것처럼 번아웃, ADHD, 예? 이런 것들이 유행인 것처럼 나 뭐가 있다, 어? 나 뭐 공황장애가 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트렌디화 되는 거를 걱정하는 거죠. 근데 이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왜 이런 것들을 주변에 자꾸 꺼내게 되고 요즘 이런 것들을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예. 짧은 설명으로 모든 이해 가능하고요. 나는 어떤 증상이 있는지를 짧은 단어만 갖고도 이해 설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충분한 명분을 가질 수 있고 사회적 배려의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나의 힘듦을 꺼내기 쉬운 환경이 되기 때문에 요즘 사회적으로 고립된 분들도 많고 소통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걸 꺼내시는 건데 약간 부작용적으로 이걸 오히려 자신의 정체성, 아이덴티티로 딱지를 붙여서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을 사려 한다거나 배려나 이해, 공감을 받으려 한다거나 이렇게 약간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런 걸 보통 요즘에 패션 번아웃, 패션 ADHD라고 약간 트렌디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아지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원하는 진정한 바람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접근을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우리가 정말 이런 문제를 겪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주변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런 세 가지. 결국 요 세 가지를 합치면 결론이 뭐가 되냐. 결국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주고받고 싶은 거예요. 연결이 되고 싶은 겁니다. 그런 경로의 도구로서 이런 어떤 심리학, 질병들을 사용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를 많이 갖고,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단순히 트렌드적으로 유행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ADHD인 것 같다, 내가 지금 번아웃이나 우울증이 있는 것 같다, 내가 공황장애 증세가 있는 것 같다, 뭐 조울증의 증세가 있는 것 같다, 뭐 기타 등등을 하다 보면 정말로 그런 거에 에너지를 집중하게 돼서 자칫하면 그쪽으로 크게 에너지가 기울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다 보면 좀 더 안 좋은 쪽으로 인생의 에너지를 집중하게 돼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본인이 혹시 갖고 있으면 이런 자신의 바람들이 정말 내가 이런 문제를 갖고 있고 이런 것을 통해서 힘든 부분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이런 이야기를 꺼냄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세상과 연결되고 싶구나. 그런 자신의 바람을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걸 가지고서, 예? 다른 사람들한테 보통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요즘 대한민국에서 누군가하고 얘기하고 그럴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대화의 이 방식이 뭐냐면요, 아이러니하게도 뒷담화입니다. 스타벅스, 공차, 다양한 식당, 카페 어딜 가서 주변 테이블에서 얘기하는 어떤 이야기를 들어보셔도 대한민국 대화 중에는 뒷담화가 조금씩은 다 이렇게 들어있기 마련입니다. 약간 웃프게도. 그러면 왜 대한민국 사람들은 서로 만나면 이렇게 남을 욕하고 험담하는 뒷담화를 그렇게 많이 할까요? 소위 얘기하는 대로 예? 앞에서만 착한 척, 도덕적 매너를 지키고, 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종특은 뒷담화를 하는 앞과 뒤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 모습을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일까요? 근데 저는 이런 심리학, 이런 고전 심리학 가리키는 한 사람으로서 그렇다고 얘기하지 않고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떤 다른 사람들과 어울렸을 때 뒷담화를 꺼내는 아이러니한 이유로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던 공교육 내에는 다른 사람과 아주 친하지 않은 다른 사람과 어울렸을 때 어떻게 대화를 이끌어내고 공통의 대화 주제를 만들어내는 이런 커뮤니케이션 교육이나 수업이나 훈련을 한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토론 수업도 거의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편한 사이라서 서로의 어떤 공통점, 서로의 사생활, 요즘은 일상의 근황 이런 것들을 잘 아는 사람들끼리 대화가 아니고 그렇게까지 친한 사람들은 아니라서 서로 서로에 대한 프라이버시적 정보가 적은 사람들하고 대화 나눌 때는 공통의 대화 주제를 찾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특히나 과거 시절 같은 경우에는 쌍팔년대 드라마예요. 모래시계. 예? 우우우우.
저는 꼰대니까, 저는 50대니까, 저 50대 세대 사람들은 옛날에 이런 모래시계 같은 거 TV에서 TV 드라마로 방영하면 진짜 전부 다 저녁 시간대 사람이 없었어요. 다 TV 보려고. 그래서 뭐 시청률이 막 40 몇 프로씩 막 나오고 그랬다고요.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뭐 쳐다보고 즐기는 문화 상품이 너무 적었던 과거의 시절에는 드라마, 뭐 영화, 연예인, 스포츠 몇 개만 꺼내도 다 이야기가 통했습니다. 나이 차이가 아주 많이 나지 않으면 다 보는 게 비슷비슷하고 방송국도 뭐 SBS, KBS, 예? MBC 요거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러니 뭐 얘기하고 소통할 때 공통 주제를 찾기가 편했죠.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제 TV 방송 시대가 저물고 케이블 방송 시대로 넘어와서, 예? 이젠 케이블 <laughs> 방송 시대도 더 지나서 뭐 유튜브라든가 다양한 인터넷 매체라든가 뭐 생겨버리니까 어떤 너 유튜브 채널 뭐 너 이거 아니? 너 무슨 연예인 아니? 무슨 뭐 스포츠 선수 아니? 이렇게 물어보면 모릅니다. 예. 각자의 문화 상품을 즐기는 알고리즘이 너무 적어서 공통 주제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별로 친하지 않고 공통의 주제가 없는 사람도 순식간에 대동단결해서 30, 40분 정도는 너끈하게 떠들 수 있는 그런 마법의 공통 주제가 뭐냐면 그게 바로 뒷담화입니다. <laughs> 뒷담화를 까기 시작하면, 예, 자기가 다니는 학교 직장 모임의 윗사람 중에 뒷담화 깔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곳은 없잖아요. 아, 우리 직장도 만만치 않다. 우리 집도 만만치 않다. 우리 학교도 만만치 않다. 이러면서 뒷담화라는 공통의 소통 연결이 될 수 있는 어떤 경로의 도구로서 공통의 주제가 생기기 때문에 뒷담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ADHD, 번아웃, 우울증, 공황장애 이렇게 약간은 안 좋은 쪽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꺼내거나 자신의 힘든 부분을 꺼내시는 분들은 자신이 너무 힘겹고 이런 이야기를 꺼내서 감정적으로 배설하려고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하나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건 소통 연결을 일으키고 싶어서 내가 이런 걸 꺼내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여기에 빠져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이런 뒷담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뒷담화의 원리를 생각하셔서 앞으로는 이상한 질병, 자신의 문제, 단점, 요즘 사는 거 힘든 이야기, 우울한 이야기 그런 걸로 소통 연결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요즘 세상이 좋아졌지 않습니까? SNS를 활용하세요.
여러분들의 주변의 친구, 동료, 지인들의 대부분은 카톡이라도 사용할 거고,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페이스북, 그게 뭐든지 하나씩은 다 사용합니다. 블로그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그러면 주변 사람들의 이런 SNS나 블로그 이런 매체들을 가서 이렇게 한 번씩 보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예, 댓글도 달아주고 이렇게 가끔씩 한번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운영하셔도 좋고요. 이걸 꼭 인플루언서가 돼서 유명해져라 <clears throat> 그런 관점에서 이걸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로의 사적인 프라이버시의 내용, 보통 요즘 얘기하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빅데이터가 아니라요, 스몰 데이터. 빅데이터가 아니라 스몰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주변 사람들과 소통 연결하는데 아주 유용한 대화인 스몰 토크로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왜 주변 사람들과 소통 연결되는 가벼운 수다 잡담을 잘 하지 못하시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의 대화 능력이 부족하거나 잘나지 못해서가 아니고요. 스몰 토크를 하려면 서로 간의 사생활적 정보인 스몰 데이터가 있어야, 너 이번에 보니까 뭐 강아지 뭐 입양했더라. 어디서 입양한 거야? 아니 그 되게 어리던데 라고 해서 이 사람이 운영한 SNS의 사적인 정보, 이런 스몰 데이터를 언급만 해도 저절로 가벼운 수다 잡담의 스몰 토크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내가 내 단점을 노래하고 부정적 감정을 얘기하고 요즘 사는 힘듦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충분히 소통을 할 수 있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주변 사람들과 가벼운 스몰 데이터를 갖고 스몰 토크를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외롭고 뭐 관심받고 싶고 소통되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이런 커뮤니케이션의 방법이나 훈련을 우리가 학교 다녔던 시절인 공교육 시절에 배웠다면 이런 패션적인 질병들이 유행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관련해서 혹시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물론 심각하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셔야 되겠지만, 본인이 힘들어하고 이런 얘기를 주변에 꺼내고자 하는 이유 안에는 이런 질병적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통 연결의 어떤 감정적 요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셔서 small data, small talk를 한번 꼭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명학 짤막 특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